정당방위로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정당방위라고 하는 거는 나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목적이어야 되는데요. 그렇지만 제가 이제 경험했던 사건 중에서는 대화를 하던 중에 욕설이 막 나오니까 내가 그 자리를 피하기 위해서 일어섰는데 상대방이 못 가게 저를 잡아 당긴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뿌리치는 행동을 했고 그로 인해서 상대방이 넘어졌는데 이 뿌리치는 행동은 그냥 방어 목적에 해당된다라고 해서 무혐의 처분을 받은 사실은 있습니다. 근데 그 이외에 이미 그 상대방의 어떤 폭력 행위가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 폭행을 가한다? 이런 경우에는 절대로 정당방위를 받으실 수 없으니 그런 폭행이 있으면 좀 참고 그 자리로 회피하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.